안녕하세요. 수다티비입니다. 십일월 육일 목요일부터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진행하는 할인 정보 안내드릴 테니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주에도 합리적인 쇼핑하세요. 먼저 달달한 가을맛 먹거리 페스타 할인입니다. 보조개 엠비사과 오에서 구입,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 시 사천 원 할인해서 만 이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제주감귤 이 점 칠 킬로그램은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삼천 원 할인해서 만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단감 특대 일곱 개 구매 시, 열 개 구매 시 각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흑당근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스테비아 대추 방울토마토 오백 그램 원 플러스 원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돌 스위트 마운틴 바나나는 한 송이에 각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한 끼 모둠쌈 상추와 깻잎 각 이천구백팔십 원, 팽이버섯 한 봉에 구백구십 원입니다. 알티이 샐러드 삼 종은 세 팩 골라 담기 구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모닝 샐러드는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한 팩에 삼천사백팔십육 원이고요. 황동판 현미 누룽지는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. 대왕님표 여주쌀 십 킬로그램은 삼만 구천구백 원이고요. 자연주의 유기농 참기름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삼천 원 할인해서 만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양념 토시살과 칼집 안창살 구이 팔백 그램 기준 각 만 칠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냉동 대패 삼겹살과 목심 일 킬로그램 기준 각각 만 삼천구백팔십 원, 만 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암소 한우 국거리 일 플러스 등급 삼백 그램에 만 오천구백팔십 원, 호주산 부채살 삼백 그램 만 천구백팔십 원, 치맛살 구이 삼백 그램 만 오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하림 당마오크 통다리 볶음탕용 일 킬로그램 기준 팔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토종닭 백숙용은 만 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자연주의 유기농 동물복지 유정란 십구 이천 원 할인해서 육천구백팔십 원, 국산 손질 오징어 두미 팔천구백팔십 원, 절단낙지 오백 그램 원 플러스 원 만 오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동태알탕 사천 원 할인하고 있고요. 동원 프리미엄 명란은 원 플러스 원 행사합니다. 돌자반 사 종 투 플러스 원 행사하고요. 황태채는 삼천 원 할인해서 백오십 그램 두 팩에 만 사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성경 재래김 스무 봉 육천사백팔십 원, 코주부 마포 갈매기살 육 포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.
미리 준비하는 김장 상품 모음전도 있습니다. 배추 삼 입에 오천구백팔십사 원, 다발무 한 단에 육천구백팔십사 원이고요. 이 가격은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 시에만 적용되는 가격입니다. 무한 황토 알타리 한 단도 삼천구백팔십사 원이고요. 대용량 흑쪽파 한 단도 오천백팔십사 원입니다. 깐마늘 오백 그램은 오천구백팔십 원, 락앤락 김치통의 정석 특가 기획 사 점 오 리터 두 개 구천구백 원입니다. 양파 삼 킬로그램과 영주 햇생강 오백 그램 각 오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친정엄마 고춧가루 일 킬로그램은 이만 오천구백팔십 원, 섬들채 천일염 삼 킬로그램은 팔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빼빼로데이와 수능을 맞아 초코스틱과 초콜릿 이만 오천 원 이상 구매 시 사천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. 행사 기간은 십일월 육일 목요일부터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까지입니다. 롯데 빼빼로 여덟 갑 오 종은 각 만 칠백사십사 원이고요. 롯데 빼빼로 단품 칠 종은 각 천오백팔십 원, 페레로 로쉐 티팔 하트는 삼천오백 원 할인해서 칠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롯데 빼빼로 육 입 삼 종은 각 구천사백팔십 원, 해태포키 기획 이 종은 각 오천구백팔십 원, 청우 참깨 스틱은 원 플러스 원 이천삼백 원, 롯데 에이비씨 초콜릿은 오천구백팔십 원, 롯데 허쉬 키세스 삼 종은 원 플러스 원 오천이백팔십 원, 나트라 골든씨 시쉘은 원 플러스 원 만 구백팔십 원, 스니커즈 펀사이즈와 트윅스 미니스는 각 만 사백팔십 원이고요. 해태 미니 자유시간은 구천구백팔십 원, 오리온 핫브레이크 오리지널 미니는 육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롯데 아몬드 초코볼 열 개 구매 시 삼천 원 할인하고요. 간치아 모스카토 다스티 디오씨지와 로제 각 만 육천팔백 원으로 와인도 행사하고 있습니다. 간편 도시락 간식 모음전도 진행합니다. 천일볶음밥 삼 종 육천구백팔십 원, 오뚜기 크런치너겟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원 플러스 원 행사 진행하고 있습니다. 씨제이 함박스테이크 이 종과 미트볼은 다섯 개 골라 담기 구천구백 원입니다. 오뚜기 오즈치킨 파우치죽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. 오뚜기 삼 분 카레와 짜장 행사 상품은 투 플러스 원 행사하고 있습니다. 폰타나 수프 행사 상품은 원 플러스 원 행사하고요. 오리온 닥터 요프로 단백질바 이 종은 각 칠천구백팔십 원, 롯데 찰떡파이 호박연맛 삼천구백팔십 원, 씨제이 밥밤은 투 플러스 원 행사합니다. 몬스터 팔 종 네 캔 구매 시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화롯불 핫팩 삼 종은 중형 오 입 삼천구백 원, 대형 오 입 육천 원, 파스형 십 입 육천오백 원이고요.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풀무원 우리 동네 떡볶이 이 종과 덴마크 피자 모짜렐라 쫄깃한 치즈는 원 플러스 원 행사합니다.
크라운 말차 에디션 삼 종도 행사하고 있습니다. 크림블, 쿠크다스, 말차임이 해당됩니다. 크리넥스 데코앤소프트는 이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자연촌 국산콩 맛있는 두부 원 플러스 원 삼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농심라면 행사 상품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합니다. 켈로그 시리얼 이 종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. 빙그레 요플레 그릭 딸기 복숭아 여덟 개에 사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삼양 불닭소스 사 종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. 해태 오사츠는 원 플러스 원 행사합니다. 빙그레 엑설런트 투게더 각 육천오백 원이고요. 치약 칫솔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, 하이볼 골라담기, 네 캔 골라담기 팔천팔백 원, 청하 사 종은 세 병 골라담기 오천칠백육십 원입니다. 삼진어묵 딱 한 끼 어묵탕 원 플러스 원 행사하고 있고요. 오뚜기 생쫄면과 우동 이 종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. 추억의 꿀빵 사천구백팔십 원, 명각꽈배기 참깨 육천사백팔십 원이고요. 대상 호밍스 밀키트 삼 종 원 플러스 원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. 꽃샘 녹차원 액상차 행사상품 원 플러스 원 행사하고요. 미떼 핫초코 오리지널도 원 플러스 원 행사합니다. 퓨렌더 카본 일 인용 전기요는 삼만 구천팔백 원, 신일 석영관 미니 히터는 만 칠천팔백이십 원입니다. 이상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정보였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